안녕하세요. 한국폴리텍대학 로봇캠퍼스 교수 공재성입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우리 while 루프를 한번 배워봤었는데요. 오늘은 while 루프를 좀 더 고급스럽게 사용하는 기술 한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뭐냐면 시프트 레지스터라고 하는 친구인데요. 거기 플러스에서 비교 연산자를 활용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설명에 앞서 목표 프로그램을 먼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목표 프로그램이 어떤 게 있냐면 먼저 사용자 입력으로 탱크 입력이 하나가 있어요. 탱크 입력이 하나가 있고요. 요거는 뭐 숫자형의 물탱크, 탱크를 가져왔습니다. 그거 가져왔고요. 요걸로 우리가 값을 이렇게 변경을 하면 요 값이 있잖아요. 수량, 탱크 수량 변화 모니터라고 하는 차트입니다. 차트에 요 값이 표시가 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지난 동영상에서 다 해본 적이 있죠. 예, 이렇게 표시가 될 거고요. 오늘 달라지는 점은 뭐냐 하면 요 아래쪽에 수량 증가 알림이라고 하는 엘이디가 하나가 있어요. 이 엘이디의 역할은 뭐냐면 우리가 탱크에 입력을 이렇게 바꿔줄 때, 바꿔줄 때 여기 탱크 수량 변화가 이렇게 생길 거잖아요. 수량이 생기는데 그 중에 있잖아요. 수량이 증가할 때, 수량이 증가할 때면 엘이디가 켜지는 그런 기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뭐가 있냐면 스탑 버튼이 하나 있네요. 자, 스탑 버튼이 있다라는 말은 뭔가요? 맞습니다. 우리 while 루프를 사용해서 스탑 버튼을 눌렀을 때 종료가 되는, 그 전까지 계속 반복이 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누르면요. 자, 수량 증가 알림이 꺼져 있죠. 이 상태에서 값을 이렇게 올려 보겠습니다. 올리게 되면 어? 엘이디가 켜져 있다, 맞죠? 잠시 멈추면 꺼져요. 내릴 때는 엘이디가 켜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올리게 되면 이렇게 켜져요. 멈추면 꺼지고요. 다시 올리면 켜졌다가 꺼졌다가 켜졌다가 꺼졌다가 이렇게 동작을 합니다. 자, 요 프로그램 어떻게 만들까요? 자, 먼저 탱크 여러분들 넣는 거 문제 없으시죠? 수량 변화 모니터 문제 없으실 거고, 수량 증가 알림, 요 엘이디 넣는 것까지는 문제 없을 거예요. 하지만 요거 안에 어떻게 만드는지, 동작을 어떻게 만드는지 요거 좀 문제가 될 거고요. 스탑 버튼 사용하는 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먼저 요거의 동작의 특징을 한번 알아볼게요. 탱크 수량이 올라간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탱크 수량이 올라간다라는 말은 뭐냐면 현재의 탱크의 값이 있잖아요. 이전 값보다 큰 거예요. 이전 값보다 크다. 자, 우리 while 루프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while 루프를 가져왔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에 탱크 아이템이 있어요. 탱크 아이템이 이렇게 있는데, 탱크 아이템이 있는데, 자, 요거 컨트롤러 변경해야겠죠. 탱크 아이템이 있는데 여기 값이 나와요. 값이 나오는데 요 값이 나오는 값은 뭐예요? 현재 값이에요. 현재 값. 그런데 수량 증가 알림, 요 엘이디가 켜지려고 하면 현재 값과 무엇을 비교해야 되는 거죠? 무엇을 비교해야 되나요? 맞습니다. 과거의 값이에요. 과거의 값. 맞습니다. 현재 발생한 이 값을 다음 반복 때 값을 가져와야 돼요. 다음 값을 가져와야 되는데, 자, 예, 그 여러분들이 혹시나 LabVIEW 이전에 C나 파이썬 같은 프로그램을 배웠다라고 하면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변수 하나를 만들어요. 변수를 하나 만들고요. 변수를 하나 만들고 변수, 변수 A라는 걸 만들어요. 변수 A라는 걸 만들고 이 값을 변수 A에 이렇게 저장을 해요. 저장을 하고 그 값을 다음 이제 반복 때 값을 가져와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그 다음 반복에는 요 값을 다시 변수 A에 넣는 요런 식으로 해결을 했었을 거예요. 자, LabVIEW에서도 그게 안 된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게 가능한데, 그런데 사실은 이러한 사용법은 프로그램을, 프로그래밍을 할 때 흔하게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LabVIEW에서는 조금 독특한 문법을 하나 만들어내는데요. 그 문법이 뭐냐면 시프트 레지스터라는 겁니다. 자, shift register는 어떻게 만드냐 하면 여기 while 루프의 한쪽 모서리 있죠. 모서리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요. 마우스 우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그 아래쪽으로 쭉 메뉴에서 내리다 보면 시프트 레지스터 추가라고 하는 게 생겨요. 그 shift register를 추가를 누르게 되면요, while 루프의 왼쪽과 오른쪽에 각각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 들어간 네모가 각각 생겨요. 요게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입구라고 할 수 있고 여기가 출구라고 할 수 있어요. 색깔 한번 보세요. 색깔이 검정색이죠. 검정색인 걸 뭘 의미하냐면 모든 변수는 그 나름대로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말하자면 정수, 실수, 문자형 뭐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런데 얘는 shift register로 문은 이렇게 만들어 놨는 데 있잖아요. 그 데이터형은 현재 정해지지 않은 거예요. 그 상태에서 다음 반복에 넘기고 싶은 값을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 있잖아요. 여기 색깔이 정해져요.
탱크에서 나오는 값이 주황색, 즉 실수 정보였죠. 실수 정보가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아, 얘는 실수를 전달하는 문이야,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하면 어떻게 되냐면, 말하자면 자, while 루프를 순서대로 한번 돌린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이제 반복에서는 탱크의 값이 일이란 게 나왔어요. 일이란 게 나오면 그 첫 번째, 첫 번째 반복에서 일이란 게 나오면 일이 이렇게 전달이 돼요. 이렇게 전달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반복이 진행이 되겠죠. 두 번째 반복이 진행이 되면 이 값이 어떻게 되냐면 이쪽으로 나와요. 자, 두 번째 반복에 여기서 나오는 값. 자, 여기 뭐 하나 놓을게요. 뭐 인디케이터 생성하면 여기 인디케이터가 나오는데, 자, 여기에 인디케이터는 뭐다? 일이란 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일이란 게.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두 번째 반복이죠. 두 번째 반복에 얘가 이 값이 나왔어요. 자, 그래서 그러면 이 값이 어떻게 되냐? 이 값이 이렇게 들어가요. 들어가게 되면 그 반복했는 게 어떻게 돼요? 자, 세 번째 반복문에는 이 값은 이제 삼이란 게 생겼다라고 하면 얘는 이가 전달이 되고요. 삼이라는 놈이 생겼어요. 자, 요 삼이라는 놈은 어떻게 돼요? 요 반복에는 넘어가고요. 넘어가게 되고, 요 삼이라는 놈은 네 번째 반복에서 이렇게 전달되고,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떻게 돼요? 뭐 네 번째 반복에는 사라는 값이 나왔어요. 사가 전달되고 그 값이 다음 반복에 이렇게 들어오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뭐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이 수량 증가 알림 엘이디가 뭐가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현재 값과 과거 값을 비교해야 되는데, 현재 값은 여기에 놓고 과거 값은 있잖아요. 이쪽에서 놓는다. 아시겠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한 가지 의문이 드시나요? 뭐예요? 자, 그러면 제일 첫 번째, 첫 번째 반복에서 있잖아요. 얘는 일이에요. 일이 여기 들어갔어요. 그러면 여기에 놓는 값은 뭘까요? 여기에 놓는 값은 뭘까요? 정해지지 않았죠. 자, 이 정해지지 않은 문제 때문에 간혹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 shift 레지스터에 요 왼쪽 입구 쪽에 보면 여기 입력이 하나 있잖아요. 여기에 우리가 값을, 특정 값을 넣어줄 수가 있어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요, 우리가 상수, 컨트롤 이런 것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 숫자형 들어가서 여기 숫자 요거 가져오셔도 돼요. 똑같은, 두 개는 똑같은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영을 넣었어요. 그러면 첫 번째 반복에서 여기서 일이 나와서 이렇게 들어가고요. 여기 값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초기 값은 영이 우리가 넣어주기 때문에 그 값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 반복에서. 두 번째 반복에서는 어떻게 돼요? 두 번째 반복에서는 얘가 이가 나왔다라고 하면 요 값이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에 나오는 값은 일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된다? 우리가 넣어준 값이 그 다음 반복에 나온다. 자, 그러면 있잖아요. 한 가지 문제는 해결이 됐어요. 요 프로그램을 짜는데. 어떤 문제예요? 자, 수량 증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현재 값과 과거의 값이 필요했는데 현재 값과 과거의 값이 나왔어요. 그리고 해야 되는 게 뭐가 있어요? 비교죠, 비교. 두 개의 값을 비교를 하는 거죠. 저 비교 함수가 어디 있냐 하면, 자, 함수 팔레트에 들어가면, 자, 숫자형 아래쪽에 보면 비교라는 게 있습니다. 비교. 비교라는 게 있고요. 자, 요 비교해 보면 같음, 같지 않음, 보다 큼, 보다 작음, 뭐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거의 모든 형태의 비교 연산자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가져오면 되고요. 자, 저는 보다 큼이라는 걸 한번 가져와 봤어요. 보다 큼이라는 놈이 어떤 함수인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도움말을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도움말을 가져와 보고요. 이 친구는 뭐냐 하면 함수에 있잖아요. 두 개의 입력을 받아요. 두 개의 입력은 뭐예요? 주황색 선이죠. 얘는 뭐예요? 실수 두 개의 값을 받아가지고 비교를 하는데 나오는 값은 뭐예요? 연두색, 녹색, 녹색 라인이죠. 그러면 얘는 뭐예요? 맞습니다. 불린, 불린 값이 나오고요. 요 불린 값은 뭐냐면 x가 y보다 클 때 참이면 어떻게 돼요? 참 정보, 거짓이면 거짓 정보가 나옵니다. x가 y보다 큰 경우 참을 반환합니다. 아닌 경우는 어떻게 돼요? 거짓을 반환하겠죠. 자, 이렇게 연결하는 함수고요. 연결되는 그 데이터 형태가 뭐다? 실수 형태. 요 실수 형태라고 하지만 사실은 뭐 정수 형태 넣어도 연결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적절한 값을 넣어서 이제 이 프로그램을 한번 완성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프로젝트의 가장 큰 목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시프트 레지스터라고 하는 특별한 문법을 이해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활용되는 알고리즘을 이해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비교 연산자를 한번 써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목표는 여러분들이 여기 수량 증가할 때 이렇게 증가하는 엘이디가 켜지는 형태를 먼저 구현을 해보시고, 그게 완료가 되면 여러가지 변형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를테면 탱크에서 수량이 팔십 퍼센트 이상 차게 되면 알림을 준다든지, 아니면 특정 값 아래로 내려가면 알림을 준다든지, 과거의 값 세 개를 평균해서 그 값보다 클 때 엘이디가 켜지게 한다든지 여러가지 변형된 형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어, 상상력을 발휘해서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들 실력 증가에 그리고 알고리즘을 어, 생각하는 어떤 여러분들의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시고요. 이 프로그램 한번 구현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